정읍시가 치유 음식을 체험할 수 있는 장금이파크를 개관했습니다. 남원시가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관련 기관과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 이종완 기자가 전합니다.
정읍시 산내면 장금리에 장금이파크가 문을 열었습니다. 장금이파크는 산내면 장금마을의 의녀 대장금 설화를 바탕으로 전통문화와 음식을 주제로 한 전시관과 체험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약선 요리와 발효음식, 쌍화차 만들기 등 여러 음식 프로그램도 마련됩니다.
장금이파크는 정읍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복합문화 공간으로 음식과 치유, 힐링을 함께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남원시가 남원교육지원청 전북 동부아동보호전문기관과 함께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앞으로 세 기관은 아동 권리 보호와 증진을 위한 정책을 발굴하고 관련 사업을 추진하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관계 기관 간 협력 체계를 더욱 견고히 하여 아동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완주군이 만경강 발원샘 생태공원 조성을 마치고 오는 십오일 준공식을 엽니다. 공원에는 일 점 이 킬로미터의 향토 탐방로와 숲속 놀이터, 쉼터 등이 마련됐습니다. 군은 자연 훼손을 최소화하면서 휴식과 탐방이 어우러진 생태공원 조성에 주력했다고 밝혔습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